시계 박사입니다. 제가 큐 앤 에이, 응? 그 질문과 답변, 아, 그런 영상을 하나 지금 제작했습니다. 일부러. 왜냐하면 각 그 뭐냐, 각 영상을 이렇게 보다가 거기에다가는 이런 질문하고 여기다 이런 질문하고 하니까 쫓아다니면서 답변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메인에 띄워서, 어, 거기다가, 어, 이제 질문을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거기다 질문해 주세요. 그러면 거기다 내가 답변을 달을게요. 거기다 뭐, 뭐 보니까 뭐 박사님 멋있어요, 뭐, 뭐, 뭐 잘생겼어요, 뭐 <laughs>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, 어, 어차피 젊었을 때 좀 멋있었어요. 예. 누구나 저, 젊을 땐 잘생겼잖아, 그죠? 그런 거 말고 정말로 시계에 대해서 궁금한 거, 예, 그런 거 있으면, 어, 여기에, 이곳에, 아니 그거 다른 얘기 하지 말고 질문만, 다른 얘기는 딴 데다가 해주시고 여기다가 질문만 해주세요. 그럼 내가 이것만 내가 집중적으로 보고 과연 어떤 질문이 왔나가 매일 그 찾아보고 답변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좀 부탁해요. 어. 구독, 좋아요 하고. 구독자가 너무 안 늘어요. 그럼 열심히 하다 보면 늘겠죠. 하여튼 질문은 이곳에, 질문은 이곳에, 다른데 다른 이야기는 저곳에, 질문은 이곳에 부탁해요.